어? 어떻게 오셨나요?
아, 저는 테마파크 운영 매니저입니다.
그런데요.
저희가 테마파크 부지를 알아보고 있는데 이것이 제격인 것 같아서요.
테마파크? 무슨 테마파크?
바로 요즘 인기 있는 풍뎅 가면을 테마로 한 놀이공원을 지으려고 합니다.
뭐라고? 진짜잖아!
우리 마을에 놀이공원이요?
그렇습니다. 공사 허가만 해주신다면 저 뒷산에 풍뎅 가면 테마파크를 조성하려 하는데 생각이 있으신?
풍뎅 가면 테마파크라니 당연히 오케이지!
네?
시원해서 좋구만요. 좋은 결정한 겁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건 이장님을 향한 제 작은 마음입니다.
이건 풍뎅 가면이잖아! 이거 진짜 다 주는 거야?
물론이죠. <laughs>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그래, 잘가!
이장님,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도장 찍으면 어떡해요?
풍뎅 가면 몰라! 놀이공원 들어오면 우리 마을 관광객도 늘어날 거라고!
신분 확인도 제대로 안 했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다 책임질 테니까.
하...